아, 이게 무슨 일이야?
이건 또 뭘까?
今天还有大屏幕啊。
这是来看什么呢？
재밌는 거였으면 좋겠는데.
아, 오늘 뭐 할라나?
과연.
말이 안 되는데? <laughs> 잠깐만. 이거 어, 상상치도 못한.
와우. 디에잇 선배님.
와우.
보이즈2플래닛 참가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플래닛 마스터 세븐틴 디에잇입니다.
쟤는요?
너무 설레었고
就觉得很惊讶，就没想到 Seventeen 的成员居然会来到我们的节目。
네, 이렇게 직접 만나게 돼서 에너지 정말 좋네요. 네, 정말 영광입니다.
아닙니다.
와, 대박이다 진짜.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오늘 왜 왔는지 말씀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예상이 됩니다.
바로 오늘 삼 차 계급 전쟁 미션을 전달하기 위해 찾아왔습니다.
Oh my God!
삼 차 계급 전쟁.
Come on!
새로운 챕터의 시작이다.
가보자, 가보자.
보이즈2플래닛 삼 차 계급 전쟁.
와, 뭐야, 뭐야, 뭐야.
데뷔 컨셉 배틀입니다.
어? 데뷔 컨셉? 이건 또 뭐야?
궁금하네.
데뷔 컨셉 배틀은 데뷔한 모습 상상하며 다양한 컨셉을 신곡으로 진행됩니다.
오, 신곡.
自己的歌了。
기대된다, 기대된다.
일단 빨리 노래를 들어보고 싶었고
제가 원곡자가 돼서 표현을 하는 거니까 저의 색깔을 잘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었어요.
이번 미션은 신곡으로 진행되는 만큼 여러분도 안무 창작, 무대 연출, 프로듀싱에 참여하게 됩니다.
이야, 创作了吗？ 아니, 안무 창작 또 언, 언, 어떻게 하냐, 나 이거.